오늘 이 아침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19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6장 19절로 22절까지 우리 함께 말씀을 읽습니다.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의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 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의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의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도 주의 전에 모였습니다. 우리를 깨워주시고 우리를 불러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 각기 맡겨진 사명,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우리를 구원해 내시고 이 땅에 생명 주시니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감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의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이루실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이 아침에 생각하고 하나님 성령의 감동 가운데에 주님 오실 때까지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나눌 때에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다시 한번 체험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6장 19절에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제자들이 묻고 싶어하는 궁금증을 왜 예수님께 직접 물어보지 않았을까라는 이런 의문이 생깁니다. 분명히 제자들은 예수님과 아주 오랫동안 함께 지냈고 또 제자들은 예수님은 온유하고 마음이 겸손하시며 또 그들이 알고자 하는 것보다 더 많은 교훈을 주신 분인데 왜 제자들은 예수님께 묻지를 않았을까라는 의문이 생깁니다. 그러나 실상 제자들은 예수님께 묻기를 꺼려했습니다. 예수님께 무엇을 구하는 것을 부끄러워했고 또 두려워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이 왜 부끄러워했느냐? 예수님께서 이미 제자들에게 많은 말씀을 하셨고 자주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예수님께 그것을 묻는 것은 자신의 무지함을 인정하는 것이기에 부끄러워하면서 쉽게 물어보려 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예수님께 무엇을 묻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물음에 대하여 예수님의 책망을 받을까 염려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궁금은 한데 부끄럽기도 하고 두렵기도 해서 묻지를 못합니다. 마가복음 9장 32절에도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제자들은 어느 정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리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더욱더 혼란스러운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분명히 죽으신다면 어떻게 조금 있으면 이라는 말씀을 하실까? 제자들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것도 그럴만한 것이 지금까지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을 본 적이 없는 제자들, 그들에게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을 이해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이 궁금해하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오늘 19절 말씀과 같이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께 구하고 기도하려 할 때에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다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 앞에서는 모든 것이 우리의 마음까지도 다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반신반의하지 않도록 아주 확실하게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그들에게 깨우쳐 주십니다. 이사야 65장 24절에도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방금 이 앞 16장 16절에 하신 말씀을 또 오늘 우리가 함께하는 이 19절에 반복하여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 이렇게 반복을 하시느냐 하면 우리 마음에 깊이 새겨두어라, 우리 마음에 꼭 기억해야 된다라는 그런 원함이 계신 것입니다. 제가 어릴 적에 저희 부모님께 자주 들었던 말이 있습니다. 어르신 만나면 꼭 문안 인사드려라. 한두 번이 아닙니다. 어디서든 어르신 만나면 꼭 문안 인사드려라 라는 말을 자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말을 마음에 새기고 어르신들을 만날 때마다 인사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동네에서 인사성 밝은 아이라 라고 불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자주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여서 예수님의 칭찬과 상급을 받는 백성이 되기를 원하시는 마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는 늘 경청하고 그분이 자주 내 마음에 말씀하시는 이유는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삶으로 말미암아 복을 누리도록 우리를 축복하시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16장 16절로부터 19절까지 이 네 구절을 주님이 말씀하시는 가운데에 조금 있으면이라는 단어가 무려 7번이나 나옵니다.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 성령 하나님께서는 이 구절을 통해서 우리의 지상의 이 순례길이 얼마나 짧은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조금 있으면 우리의 인생도 저뭅니다. 조금 있으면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조금 있으면 우리가 예수님을 다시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의 짧은 인생 속에서 우리는 더 열심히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서로 깊이 사랑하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 우리 인생이 다 끝납니다. 그러시면서 주님께서 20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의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말씀은 다른 주제가 아니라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지 못하였다가 다시 보게 될 때의 결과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에 제자들이 걱정함으로 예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인하여 그들이 먼저 애통해하리라 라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부끄러운 참패를 받은 것 같아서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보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제자들은 더 슬퍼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잠시 후 그들의 슬픔은 기쁨으로 바뀔 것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은 훌륭하게 아주 정확하게 성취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무덤에서 승리하신 그 기쁨의 소식을 전하러 간 막달라 마리아가 사도들에게 갔을 때에 막달라 마리아는 제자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0절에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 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제자들은 깊은 슬픔에 빠져 있을 때에 그들의 원수는 기뻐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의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그들이 근심하고 있었지만 오히려 그 근심이 기쁨이 되겠다라고 말씀하셨고 이 예언의 말씀은 성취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슬픔이 기쁨에게 자리를 내어줄 것이다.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우리의 슬픔이 자리 잡고 있던 그 자리가 기쁨에게 그 자리를 내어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슬픔이 기쁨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의 슬픔이 이제는 기쁨이 된 것입니다. 왜 그들이 슬펐습니까? 그 슬픔의 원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 그 죽음 때문에 그들은 슬펐습니다. 그런데 왜 그들이 기뻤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하여 기쁨의 근거와 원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의 삶에도 동일합니다. 우리의 삶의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게 하는 것은 바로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자신의 죄와 허물로 인하여 근심에 쌓여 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보혈의 그 속죄의 은혜는 우리를 기쁘게 합니다. 우리의 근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만나면 기쁨이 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의 근심이 십자가를 만남으로 기쁨이 되어 찬송하며 집으로 돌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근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만나면 기쁨으로 변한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7절에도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누가복음 6장 25절에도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애통하고 근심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애통하고 근심하는 것이 우리에게 복이 됩니다. 그러시면서 그 예를 아주 한 가지 제자들에게 전해주고 있는데 그 예가 21절입니다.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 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마 여성분들은 이 말씀을 다 이해하실 겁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에게 근심할 것이나 그 근심이 오히려 기쁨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예를 아주 익숙한, 가장 익숙한 예로 설명하고 계십니다. 여기에 이 예를 통하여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의 고통은 필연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고통은 반드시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통은 가혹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고통은 잠시 동안 지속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고통은 기쁨보다 앞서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고통의 결과로 기쁨이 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생활에서도 똑같이 동일하게 반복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고 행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려 할 때에 필연적으로 고통이 있습니다. 고난이 있습니다. 그 십자가의 고통을 통해서만 부활의 기쁨이 있는 것과 같이 우리가 면류관을 얻으려면 십자가가 먼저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무엇 때문에, 무엇을 위하여 근심하고 고난을 당하고 있는지 스스로 깨닫고 발견하셔야 됩니다. 만약 세상 것 때문에 근심하고 세상 것을 위하여 고난을 당한다면 아무 상급도 없습니다. 그저 고난 당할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하여 우리는 근심하고 고난을 당하게 된다면 그 후의 결과는 고난이 아니라 기쁨이요 우리에게 상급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의 고난은 필연적인 것입니다. 우리의 고난은 때로는 가혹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고난은 길지 않습니다. 조금 있으면 다 끝날 겁니다. 지나갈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무엇 때문에 고난해야 되고 무엇 때문에 근심해야 되고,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깨어 있어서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주의 말씀을 지키기 위하여 고난받기를 즐겨하시고 주님의 말씀 앞에 나의 삶을 펼쳐놓고 근심하고 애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러한 근심 가운데 있는, 이러한 고난 가운데 있는 자들을 주님은 위로하시고 그들에게 기쁨을 주시겠는데 그 기쁨은 영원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22절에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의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16장 15절 이후에 말씀해 오신 것을 간략하게 요약하고 계십니다. 제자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잠깐 동안 그들 가운데 계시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슬퍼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승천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기쁨으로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그들에게 주어졌던 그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의 기쁨이 영원할 것이다 라고 보장해 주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십자가 때문에 여러분이 근심하고 살게 되면 우리 주님이 조금 있으면 다시 오셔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쁨은 영원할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하여 우리의 근심이 변하여 기쁨과 찬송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떠나가심으로 말미암아 제자들에게는 근심과 슬픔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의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여, 제자들이 무엇 때문에 근심하게 되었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근심하게 되었습니다. 주여, 우리가 무엇 때문에 오늘 근심하고 살고 있습니까? 주의 나라와 영광, 주님의 말씀 앞에, 주님의 그 뜻 앞에 부족한 내 모습을 보고 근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려고 근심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려고 애쓰고 힘쓰는 가운데에 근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근심이 세상 사람과 다른 것임을 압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기에 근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했는데 하나님을 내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하여 사랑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애통하고 근심하게 하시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했는데 그 사랑을 실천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근심하고 애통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근심하고 애통할 때에 주님 조금 후에, 잠시 후에 조금 있다가 우리에게 오셔서 그 슬픔과 근심을 변화시켜 기쁨이 되게 하실 것이고, 그 기쁨을 빼앗을 자가 아무도 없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여, 우리의 근심이 십자가를 만나는 순간 기쁨으로 변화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의 근심이 십자가를 통하여 감사와 찬송이 되어 기쁨으로 세상으로 나아가도록 이 아침에 우리의 근심을 십자가를 통하여 기쁨으로 바꾸어 주시어서 오늘 한날 나의 근심이 변하여 찬송이 되게 하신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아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